조사식을 사용하면 워크시트에서 보이지 않는 셀과 해당 수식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워크시트가 큰 경우 조사식 창을 사용해서 수식 계산과 결과를 편리하게 검사 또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사식 창을 사용하면 워크시트에서 반복적으로 스크롤하거나 다른 부분으로 이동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금 입출금 기록 및 분석표를 작성하는 데 필요한 스킬을 살펴보겠습니다. MOS 시험에서는 특정 셀이나 특정 통합 문서에 조사식 창으로 셀과 수식을 추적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현금 입출금 기록 및 분석표에 차트 시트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 차트 시트에 오십칠 셀에 대한 조사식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오십칠 셀을 마우스로 클릭을 합니다. 수식 메뉴에 수식 분석 그룹에 보시면은 수식 분석 그룹에 조사식 창 메뉴가 있습니다. 마우스로 클릭하겠습니다. 조사식 창 대화 상자가 표시가 되면 조사식 창의 왼쪽 상단에 조사식 추가 메뉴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값을 고르는 셀은 제가 오십칠 셀을 클릭을 했습니다. 자, 추가 단추 누르게 되면 오십칠 셀에 대한 조사식이 조사식 대화 상자에 추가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조사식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조사식 창을 사용하는 편리한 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사식 창을 시트에 표시한 채로 다른 셀에서 다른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조사식을 살펴보면서 다른 셀 작업을 동시에 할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지금, 어, 조사식 창이 따로 표시가 된 상태인데 이 조사식 창을 리본 메뉴 아래쪽으로 드래그해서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따로 또 드래그해서 따로 조사식 창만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조사식 창에서 특정 셀로 이동하고 싶다면 더블 클릭해서 해당 셀로 쉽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만약 오십이 셀을 클릭한 상태에서 오십칠 셀로 이동하고 싶어요. 그러면 아까 조사식 창에 추가한 오십칠 셀에 대한 조사식의 마우스를 가져가서 더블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오십칠 셀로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